진짜 새로운, 그러니까 뭐 young blood라고 하잖아. Young blood 프로 라이더들은 다 이거 타.
어. 아.
뭐 그냥 이게 미끄러워 어쩌고 뭐 저쩌고 뭐 그런 게 아니야.
됐어요? 안녕하십니까, 구일일 스포츠 박연남입니다. 제가 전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리퀴드포스 이십오 년도 모델 리뷰 관련해가지고 좀 어려운 분 모셔가지고, 어렵진 않아요 사실. 뭐 어려운 건 아닌데 <laughs> 그냥 어려운 분이라고 그냥 가정하겠습니다. 그분 모셔서 이제 좀 자세한 리퀴드포스 관련되어 있는 내용도 리뷰하고, 그리고 리퀴드포스를 거의 십 년 거의 가까이 뭐 이렇게 타셨던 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저도 개인적으로 좀 오래 알고 지냈던 뭐 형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제가 또 말하면서 뭐 이렇게 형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또 지금은 아니시지만 또 바로 전까지 우리 웨이크보드 또 이제 국가대표 감독님도 역임하셨던 윈디 저기 박성준 그 님을 모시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형 먼저 그냥 인사라도 한번.
안녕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밑에 이제 자막으로 전 국가대표 감독으로 꼭 해줘. 토를 알았지? <laughs> 지금은 아니니까.
<laughs>
지금 많이 뭐 그냥 이제 꼬리가 많이 내려갔다고 봐야지. 옛날 같은 이제 위치가 아니니까. 아, 우선은 형 근데 리퀴드포스 한 산지 십 년 된 거 맞죠? 내가 말한 거.
십 년, 십 년 됐지, 십 년.
아, 십 년, 십 년. 그 전에는 씨티아이, 그, 어.
근데 나는 그전에도 탔었지, 원래.
아, 그죠, 그죠. 엄청 옛날에.
엄청 옛날에. 한 이십 년 전?
아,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다시 돌아왔던 거고.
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형, 이제 어떻게 보면 프로 모델로 해서 나오는 모델도 계속 지금 꽤 길게 동안 나오고 있는 거.
이게 이제 십 년 된 거지.
아, 그쵸. 더블유디엑스가 거의 이제 십 년 된 거.
이게 이제 열 번째 된 거지, 열 번째.
와, 열 번째 모델이 제가 보기엔 올해 최고입니다.
오래됐지. 그치.
디자인은. <laughs> 디자인은 올해 최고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그, 저기, 그 감독님은 그 제가 뭐 성준이 형이랑도 얘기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뭐 감독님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을 텐데, 성준이 형이 이제 리퀴드포스에 소속되어 있는 이제 라이더로 들어오면서 이제 개인의 이제 프로 모델이 나온 지가 십 년이 됐는데, 이 더블유디엑스가 W가 이제 윈디의 W예요. 그리고 이제 그, 그, 원래 이 제 모델이 그 알디엑스라고 하는 모델을 약간 모티브로 해서 나왔던 모델이라 이 더블유디엑스라는 이름을 지어서, 물론 이름이 조금 조금씩 바뀌긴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자리를 몇 년 사이에 이제 자리 잡아서 딱 나오고 있고, 우선은 이제 요 이십오 년도 리퀴드포스 AERO 모델이라고 하는 모델 나오는 모델만 한번 그 지금까지 탔던, 탔던 모델이기도 하고, 이 AERO 모델과 이 더블유디엑스나 기타 다른 AERO 모델들이 이 성준이 형이 탔을 때 어떠한 좀 장점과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지 한번, 단점도 있-, 물론 얘기하고요. 어땠는지 한번 제가 좀 질문을 좀 하긴 할 거예요. 뭐 형 우선은 형 프로 모델 먼저 우선은 뭐 얘기를 한다 그러면, 더블유디엑스 예전에 뭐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AERO 알디엑스 모델 약간 후속처럼 해서 나왔던 거잖아요. 근데 형이 여러 가지 모델 중에서 이 모델을 또 선택했던 이유가 있어요?
아, 근데 사실은 이 더블유디엑스나 이 리퀴드포스의 이 리미리 같은 모델은 사실 지금 현존하는 모든 보드의 거의 모체야, 모체.
어.
어, 다 여기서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지.
아.
뭐 얘도 마찬가지고 다른 뭐 리퀴드포스의 뭐, 뭐 프라임 같은 모델도 마찬가지고.
아. 아. 아, 이번에 나오는 프라임도 그렇고.
어. 근데 이제 사실은 이 더블유디엑스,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이 모델이 이 왓슨이라는 선수에서부터 그 모델을 토대로 해서 이제 계속 발전해 나가면서 이제 자리를 잡게 된 거지.
어, 예전에 왔어. 어. 파, 음.
뭐 현재는 뭐 이제 사실은 뭐 할리도 그렇고, 어, 또 누구야, 저 핀블락이라는 친구도 그렇고, 또 그 다음에 얘 누구야, 샘 브라운이라는 친구도 다 이거를 타면서 시작했어.
음. 음. 그치. 샘 브라운도.
어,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아. 음.
옛날에 처음에 할리를 만났을 때도 할리도 다 이거 타고 있었고, 샘도 이거 타고 있었고, 다 이걸로 다 시상을 했던 애들인 거지.
어. 어. 음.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을 했던 보드가 거의 옛날에 형이 말했던 그, 어, 왓슨 모델이니까 그걸 토대로 나온 모델이고.
음. 그렇지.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모델이 뭐 십 년 이상 된 모델이니까 이미 십 년 이상 모델이 된, 아, 검증이 됐고, 사실은 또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만 이게 에어로로 나오는 거잖아, 사실은.
아, 그렇죠, 그렇죠. 검증이 됐다는 거죠. 맞아, 맞아. 음. 그렇죠.
어, 어.
이거는 말 그대로 진짜 코리안 리미티드죠. 전 세계 어디에도 없죠.
그래서, 어, 그래서 뭐 다른 나라에서도 사실은 뭐 주문도 들어오고 찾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냐면 이 보드가 이 친구들이 타면서 왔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와가지고 얘네들이 커가지고 또 프로 모델 나오고 하는데, 당연히 얘네들도 이제 자기 시그니처 모델 생겨야 되겠지.
아, 그렇죠, 그렇죠.
시그니처 모델 생겨야 되는데, 이 모델 오래됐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이유가 뭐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여기서부터 모체이기 때문에.
아, 약간 그 ste, 스테디셀러기도 하고 이 모델을 토대로 파생된 모델이니까 이게 약간 엄마 같은 느낌인 거구나.
그렇지. 엄마 같은 거기도 하고, 아직도 뭐 사랑받고 있고, 뭐 지금 프로 라이더, 지금 현존에 있는 많은 프로 라이더들이 다 거기서 여기서 시작을 하지.
음. 아.
다 여기서 시작하고 자기 색깔 찾아서 이제 가는 건데, 결론적으로는 보면은 뭐 자기 색깔 찾아서 가긴 하지만 뭐 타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냥 뭐 시작부터 편안하니까 보드가 누가 타든.
음. 음. 아, 근데 항상 얘는 그 뭐 핀이나 이런 부분들도 보면, 저 한번 보드를 꺼내볼게요. 핀이나 이런 부분들 보면 이게 몰드 핀이잖아요. 근데 형은 뭐 예를 들어서 몰드 핀이나 이제 교체하는 핀이나 이런 모델들이 있을 때 제 기억이 맞으면 예전에는 초창기 때는 리메디도 한번 약간 모델 해가지고 한번 나온 적도 있긴 했었잖아요.
아, 이게 이게 예전에는 이런 몰드 핀 시스템이었고 다 이제 핀을 꽂아서 쓰는 시스템이었어.
네. 핀을 교체하는, 어.
근데 이 몰드 핀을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한 게 사실은 이제 그런 어떤 스케이트보드나 뭐 웨이크보드는 어떻게 보면은 스노보드보다 이제 역사가 오래되진 않았잖아.
어, 어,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스노보드화 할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부드럽게 만들까, 보드를.
어,
그러면서 원래 핀 보드가 직진성이 더 강한 건 사실이지. 핀이 직진성이 더 강하고 내 입맛에 맞게 핀을 조절해가면서 할 수 있으니까 직진성이 강했던 거를 아, 어떻게 하면 정말 더 스노보드처럼 부드럽게 할 수 있을까?
아. 그래서, 그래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어.
팝이나 이런 것도 부드럽고 내가 또 스핀을 하는 데 있어서 껄끄럼이 없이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제 개발된 게 이제 몰드 핀이기도 하고, 근데 또 이제 몰드 핀이 나오면서 또 보드가 엄청나게 뭐 발전을 하게 된 거지.
걸리는 거 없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도 만들고 저렇게.
음.
왜냐면 핀이라는 것 자체는 에프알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막 곡선을 주고 이런 게 힘들지만 이 몰드 핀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도 바꿔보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예.
어. 맞아요. 이제 이게 휘어져 있는 것들도 있고, 뭐 핀도 사이즈가 다 달라지기도 하고 그런 거 있으니까.
그러면서 더 몰드 핀이 이제 더 급부상하게 된 이유는 그 와중에 이제 케이블이라는 게 유행을 하면서 핀보드는 케이블에서 타기가 좀 그러한데 몰드 핀보드는 양쪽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있었던 거지.
음. 아.
그러면서 지금은 케이블 보드가 나오지만 그전에는 그런 것들이 없었을 때 이 몰드 핀을 이용해서 조금 더 부드럽게 케이블에서도 마찬가지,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발전해 온 거지 이게.
아. 음, 음, 음. 아, 오케이.
음.
아, 왜냐면 이제 몰드핀에 관련된 것도 좀 궁금하긴 했어요. 왜냐면 이제 리퀴드포스에서 나오는 모델 중에서 AERO 모델만 보더라도 뭐 형 모델 더블유디엑스도 그렇고 뭐 좀 전에 얘기, 나중에 얘기한 유니티도 그렇고 뭐 프라임도 그렇고 전부 다 몰드핀으로 나오니까, 물론 리메디만 아직까지 이제 핀 교체로 나오지만 몰드핀이 약간 다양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에 조금 이제 궁금해하시는 소비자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질문을 한 거고, 그리고 올해 또 특징이 카본이 올해 엄청 많이 들어가요, 데크들이. 뭐 이- 물론 이제 카본이 안 들어가는 웨이크보드는 없지만 카본이 들어가는 양이 급속도로 올해 엄청 넓어졌어요. 넓어지고 많아지고
사실 뭐 카본이 들어가면은 보드가 이제 더 강도가 강성도 좋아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flex도 더 딱딱해지니까 사실은 그것도 있지만 뭐 미관상도 좋고 고급화 시킨 거지.
강성이 좋아지니까. 예. 아, 그거, 아, 뭐죠?
고급화 시킨 거지.
그것도 맞죠.
고급화 시키고, 음, 타는 사람들 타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사실 배 타는데 보드가 너무 물렁물렁 거리면 팝 맞고 그럴 때 반응이 느리니까, 나한테 오는 반응이.
가격도 많이 올랐어요. <laughs> 아,
왜냐면 이게 바로바로 와줘야 되는데 이게 한번 먹었다 오는 거니까.
음.
물론 그거에도 적응을 하다 보면 아 이게 팝이구나라고 느끼겠지만 좀 더 딱딱한 데서 반응이 바로바로 온다면 또 그것 또한 또 엄청나게 그게 적응된다면 또 엄청나게 좋은 거니까, 내가 하는 대로 바로바로 오는 거니까.
아, 음, 음, 음. 그게 참 예상할 수 있는 얘기하는데 확실히 이게 카본이 들어감으로써 좀 무게도 가벼워질 수 있지만 강성도 높아지고 그 강성이 높아진 만큼 반응이나 뭐 팝도 당연히 올라가서 뭐 그렇죠.
그치, 반응 속도가 엄청 빨라지고, 음, 뭐 사실 뭐 카본이 정말 얼마나 버틸지는 모르겠지만, 어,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의도한 바 걔네 그 친구들이 그 디자이너들이 뭐 바보들이 아니니까 의도한 바로 대로만 된다면 효과가 상당히 있을 것 같아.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 당연한 거죠. 그냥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건 당연한 건데 그 내구성에 대한 부분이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걱정되는 부분일 수 있죠. 음. 그쵸, 그쵸.
왜냐면 그 팝이 딱딱한 데서 오는 그 팝은 그 받아보면은 바로바로 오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또 뭐 카본이 그냥 카본이 아니라 뭐 아까 저 리뷰할 때도 잠깐 전체 리뷰할 때도 얘기했지만 이게 뭐 쓰리 케이 카본이라고 해서 이게 또 뭐 카본이 전체적인 이 결로 되어 있는 뭐 필라멘트라고 해서 그게 뭐 삼천 개 가닥으로 해가지고 나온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이게 균형이 잘 잡혀 있대요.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에서 균형도 잘 잡혀 있고 뭐 강성도 올라가고 해가지고 뭐 쓰리 케이 카본, 뭐 십이 케이 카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탄소 섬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이렇게 균형이 많이 잘 잡혀 있는 카본이라고 하니까 뭐 형이 말한 것처럼 리퀴드도 많이 고민하고 신경 써가지고 그거를 이제 썼겠죠.
고급화 시킨 거지, 고급화.
그쵸. 고급화, 고급화 얘기하니까 가격이 많이 오른 게 생각난다.
제일 중요한 고급화지. 어, 고급이지.
<laughs> 아, 가격 많이 올랐어요.
음,
지금 뭐 가격 얘기도 잠깐 한다 그러면 이제 뭐 유니티 같은 경우도 뭐 팔백팔십 불? 팔백구십 불 가까이 되고 뭐 프라임도 팔백사십 불. 사실 우리 더블유디엑스 같은 경우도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못해도 팔백 불은 돼야 되는 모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 지금 뭐 환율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웨이크보드 지금 리퀴드는 좋은 소재를 물론 쓰고 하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맞아. 어. 아, 물론 이거 뭐 카본 잘 안 보이겠지만 이거 내가 아까 와서 보니까 이거 한번 뒤집어서 보여줘봐.
음. 네네.
이거 카본 베이스 카본 넣은 거 기가 막히게 넣은 거야.
네네.
얘랑 뭐 이따가 나중에 뭐 리미리도 보겠지만 진짜 고급스럽게 넣은 거야.
네.
이런 거 보면은 신경 많이 쓰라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에어로 모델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가장 하이엔드 모델이기도 하고, 아 그리고 참 에어로. 우리 이거 에어로가 나온 지가 지금 한 오, 오, 육, 칠 년 됐나요?
꽤 됐지.
그죠? 육, 칠 년 됐죠.
꽤 됐지. 어.
근데 이게 에어로가 처음 이게 나오면서 우리가 너무 가벼워가지고 이제 이 데크 무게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맞아.
근데 음.
처음에는 좀 문제가 있었지. 너무 가벼워서 뭐 엣지가 안 들어가니 뭐 음, 물이 안 좋으면 너무 튀어서 못 한다니.
그쵸, 그쵸. 뭐 부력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 많았고 했는데, 그쵸, 그쵸. 뭐 물세비 뜨듯이 가네 뭐 이런 얘기 했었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거에 대한 결론은 쉽게 나왔어. 왜냐면 지금 뭐 세계대회나 뭐 이런 데 추세를 보면 리퀴드포스 선수들은 에어로를 안 타고 나오는 선수가 없어.
음. 아, 그쵸, 그쵸.
그 왜냐면 비디오적으로만 만약에 보여주는 거라면 비디오에서만 찍어야 되는데 자기네들이 성적 내기 위해서 나온 대회에 만약에 그 말 그대로 이게 너무 튀고 뭐 엣지가 안 들어가고 부력이 어쩌고 저쩌고 한다면 그 선수들은 안 타고 나와.
아. 음. 아, 그렇죠.
그건 간단해.
왜냐면 대회에서 입상을 하는 게 목적이고 어떻게든 하는데 퍼포먼스적으로 자기한테 유리하고 뭔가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뭐 같은 모델이라도 다른 모델 타고 나와서 일, 이 점으로 점수가 바뀌면 챔피언이 되냐 안 되냐의 차이니까.
그럼, 그럼, 음, 그럼. 그러니까 그 친구들한테는 그게 엄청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이미 입증이 된 거야.
아, 이거는 좋은 얘기다. 음.
뭐 예를 들면 뭐 얘기했던 것처럼 에어로는 아, 너무 가벼워서 엣지가 안 들어가요.
음.
뭐가 어떻게 해요. 저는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음.
근데 결국은 그렇게 시간이 뭐 오, 육 년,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흘러가면서 결국은 판도는 일반 코어에서 에어로로 이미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는 상황이고 이미 프로 선수들은 다 에어로를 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사실은 뭐 크게 설명 없는 거지.
음. 넘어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설명할 필요가 없지. 쉽게 얘기해서 뭐 내가 농구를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옛날에 뭐 조단 신발이 인기가 많았네, 뭐 조단 원이 이런 그런 신발 신고 이제 농구하지 않아.
아, 알죠. 어. 그쵸, 그쵸.
요즘에 너무나 어, 실전화 너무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바뀌어서 필요, 필요한 대로 바뀐 거지.
실전화가 있잖아, 실전화. 어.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음.
자기한테 필요한 거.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결국에는 선수들이 그렇, 그만큼 또 이제 퍼포먼스 보여주고 하는 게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뭐 우리 더블유디엑스도 얘기했지만 사실 유니티 처음 나왔을 때도 형이 테스트 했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 뭐 나온 지 한 사 년 정도 됐지만 저는 이제 유니티가 조금 자리를 잡은 게 아닐까. 왜냐면 이제 첫 해는 뭐 허리가 좁아서 이게 또 너무 뭐 미끄럽네, 뭐 어떻네, 뭐 얘기도 하고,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엣지 잘 안 박히고, 뭐 통통 튀고, 뭐 락커도 기존에 있는 다른 덱들보다 좀 락커가 심하기도 하고.
음.
근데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유니티가 이제 쉐입적인 면, 그러니까 약간 이런 쉐입적인 면과 전체적인 이제 뭐 이 변화들이 조금 조금씩 변하면서 지금은 좀 자리를 잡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유니티 모델은 음.
그치. 이, 근데 이것도 간단해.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그 샘 브라운이라는 친구가 진짜 급, 급부상했지. 인기가 엄청나게.
아, 그쵸, 그쵸.
정말 유, 유니티하게 타고 뭐, 아, 그런 것도 있지만 최고 중요한 거는 이 선수가 처음에 만들고서 그 바로 뒤에 이제 쉐입이 바뀌었잖아, 바로.
잘생겼잖아. 형, 호리호리하고 잘생겼잖아. <laughs> 네. 네. 아, 맞아, 맞아. 조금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 뭐 경기력은 이제 점수적으로는 다른 선수들이 일 등하고 그런 건 있지만 라이더들이 가장 인정하는 최고의 지금 현존하는 최고의 선수는 이 친구야, 샘 브라운.
아, 샘 브라운. 아, 지금 현재 웨이크보드 씬에서의 최고.
왜냐면 그렇지.
스타일도 멋있고.
왜냐면 어, 이 지금 타는 지금 어린 친구들 뭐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정도 나이대들의 선수들은 뭐 할리를 보거나 뭐 그런 선수들을 보는 게 아니라 음, 이미 이 친구를 보고 크고 있어.
어. 그치, 그치. 지금은 너무, 너무 옛날 사람이지. 음.
이 친구가 뭐 거의 이제 우상이 돼 있고 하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리퀴드 포스에서도 이게 가장 고가 모델이기도 하고, 음.
음. 맞아요.
그만큼 또, 어, 그만큼 그 친구가 비싼 선수야.
신경을 많이 쓰는 느낌도 있어요. 음.
비싼 선수고 지금 뭐 세계적으로 뭐 베스트셀러지.
음.
뭐 어린 진짜 새로운, 그러니까 뭐 young blood라고 하잖아.
맞아요.
Young blood 프로 라이더들은 다 이거 타.
어. 아.
뭐 그냥 이게 미끄러워 어쩌고 뭐 저쩌고 뭐 그런 게 아니야. 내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
어.
야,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보드?
어.
미끄럽지.
아니 왜?
어.
아니 왜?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트렌드도 많이 변해가고 있고, 그리고 이 샘브라노 친구가 이미 입증을 해버리니까.
어. 음. 맞아요. 실력으로.
음.
실력으로 보여주니까 뭐 우성하는. 음, 음.
아, 그럼. 음.
근데 또 이 유니티 모델에는 또 특출나게 또 하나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다른 데크에 없는 거. 요거. 요 프레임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 그 요게 이제 어떤 거냐면 스페이스 프레임이라 그래서 유니티라고 하는 모델에만 들어가요. 왜냐면 이제 여기, 여기에 두께랑 여기에 두께랑 전체적인 이제 두께들이 조금씩 다르게 나오거든요, 여러분. 그게 왜 그러냐면 불필요한 무게를 줄이는 거죠. 조금이라도 더 가볍게 만들려고. 근데 이제 무게를 줄이다 보면 데크가 더 내구성이 떨어지니까 이 뼈대를 넣은 거예요. 이 프레임을. 프레임을 넣어서 강성은 유지하고 불필요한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이고. 그래서 아마 뭐 전체적인 리퀴드에서 나오는 aero가 뭐 오 파운드, 육 파운드? 이 점 삼 킬로그램에서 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 한다고 하는데, 얘는 그 중에서도 이 그 사이에 있는 것 중에서 제일 가벼운 또 모델이기도 하고.
아, 근데 물론 이 지금 여기 박 실장님이 얘기해 주는 것처럼 이런 사실 뭐 이런 게 바뀌고 이런 거에 대해서 나는 잘 알 수가 없어.
네. 네. 음. 아, 그래서 형은 뭐, 형 관심이 없잖아.
근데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아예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확실해. 이렇게 이런 부분이 얇아지면 우리는 엣지 주르면서 그게 느껴져.
<laughs> 네. 네.
어, 데크가 얇아지면, 아, 뭐 스노보드도 마찬가지야.
어.
테-, 스노보드도 마찬가지로 데크가 얇아지고 두꺼워지면, 어, 어.
형, 보드 얘기는 하지 마. 이따가 형의 보드 얘기도 할 거니까. 이제 <laughs> 어.
근데 이렇게 얇아지면 랜딩을 할 때나 엣지를 줄 때 그런 부분이 나한테 와. 어, 느낌이 오지.
어, 느낌이 오는구나.
두꺼운 데크를 탔을 때, aero를 탔을 때, 그냥 일반 코어 데크를 탔을 때, 아니면 하이브리드로 된 데크를 탔을 때, 아니면 케이블 보드처럼 이제 완전 우드로 된 데크를 탔을 때, 우리한테 우리가 엣지를 줬을 때 그 느낌이 와.
음. 아.
그런 모양을 떠나서 저렇게 얇아지면 그 엣지에 대한 그 감이 와.
어. 음.
안 오는 게 아니야, 사실은.
아오.
어.
아오.
근데 이제 물론 적응이 된다면, 내가 그거에 적응이 된다면 모르겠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죠, 그죠.
어. 근데 만약에 내, 어, 내가 이제 예를 들면 새 신발을 신었을 때처럼 그런 어떤 느낌이 온다면 정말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딱 타는 순간에 느낌이 와.
다른 걸 타다가 딱 타면 이제 느껴진다는 거죠. 음, 음,
아, 이거 틀리다. 왜냐면 신발도 뭐 모자도 옷도 내가 입으면 다 틀리니까.
음. 아, 이제 느낌이 다르지.
어, 느낌이 다르니까.
음.
근데
아, 요것도 약간 그러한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지. 얇아지면 엣지에 대한 감이나 이게 그냥 만들어지는 건 아니야. 이걸 만드는 친구들이 절대 바보가 아니다.
그렇죠.
이거 디자인하는 친구들이 보통 애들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게 항상, 항상 뭐 스노보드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만들 모든 거에는 다 이유가 있다. 어떤 거에든 다 이유가 있고 이거를 이유 없이 만들 수는 없으니까 이유가 있다.
그렇지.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또 aero 모델 또 두 가지 있는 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한번 가져올게요. 아, 요거 그 요건 이제 조금 이번에 새로 나온 것처럼 프라임이라는 fin block, 뭐 아까 잠깐 얘기했었지만 이제 스노보드도 겁나 잘 타고, 아, 웨이크보드 잘 타는 fin block 모델인데, fin block 모델 이 프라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떻게 형 모델이랑 어떻게 보면 그대로 저기 흡사한 모델 아니에요? 여기서 진짜 많이 파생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근데 이거 파생되긴 했지만 이게 좀 예를 들면은 쉐입이 더 좀 더 강하긴 하지, 이거보다.
아, 오히려
어, 어. 그래서 아, 이게 보드가 이거보다는 좀 더 직진성도 강하고, 어, 좀 안정적이라고 해야 되나?
음, 오히려 더 타기가 좀 더 편하다.
어, 그렇지. 그런 게 있죠. 그치. 이거는 편한 거고, 이거는 이제 이 핀블락이라는 선수의 색깔을 좀 더 찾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 새로운 걸로 개발되고 있는 거지.
음,
이 모델과 이 유니티는.
음. 근데 여기 얘는 다른 덱들이랑 다르게 내가 보면 이제 핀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더 핀이 좁고 몰드 핀도 조금 더 이제 더 나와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다가 또 한 가지는 이 바닥의 채널이 확실히 다르더라고, 다른 덱들보다.
그치. 그 concave 들어와가지고 이거, 아, 어떻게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어, concave 들어가는데 얘는 트리플이야, 트리플. 세 개 들어가서 이게 완전 느낌이 이제 속도가 더 빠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속도 빠른 걸 느끼는 것보다 이제 랜딩 같은 거 했을 때 물에 이제 붙는, 붙는 느낌이 좀 틀리다 그래야 되나?
응. 어.
이렇게 붙는 느낌이 좀 틀려주지.
랜딩을 할 때 이 베이스와 눈에 닿는, 닿았을 때 그 느낌이, 어, 여기 이 베이 확실히 다르더라고.
어. 물에 닿는, 물에, 어, 물에 닿는 느낌이 좀 틀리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렇지.
어, 티아이에스씨라고 해서 완전 다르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그 뭐지? 유니티 같은 모델은 여기가 좀 더 튀어나와 있고, 예, 그런 것들이 뭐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이 친구들이 그냥 개발하는 게 아니라, 어, 색깔에 맞게 그 선수가 어떤 랜딩을 하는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에 맞게끔 다 개발을 하고 정말 수십 개의 디자인을 해가면서 깎아가면서 쉐입 만들어가면서 이게 한 거라서, 그러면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게, 그래서 이게 그렇게 오랫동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사랑받고 없어지지 않는 이유가 있는 거지.
튀어나왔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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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받는 모델이다. 음. 그쵸.
음.
이번에도 형 그 외국에 있는 지인이 사겠다고 해가지고 배송해주기도 했지만 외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던 모델인 건 확실해요.
그렇지. 어. 그렇지.
그죠? 호불호 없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면 요게 프라임까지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뭐 리메디도 해야 되지만 리메디는 너무 오랫동안 나왔던 모델이니까 이렇게 새로 나오는 모델 이렇게 우리 세 가지 에어로 버전 얘기했고, 또 다음 편에 또 저희가 일반 모델이랑 그다음 이제 또 바뀌는 웨이크보드 바인딩 이런 것도 이제 짧게 짧게 한번 영상에서 저희가 좀 남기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이제 웨이크보드 관련된 전체적인 얘기들 한번 또 갖도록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뜯어서는 안 보여주나? 뜯어서는?
뭘요? 비닐?
보드를? 어, 어.
비닐을 왜 뜯어야 되는데?
어, 뜯어서 딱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우, 됐어. 우선 여기까지 하고 계속 이상한 얘기 하려고 그래서 계속 중간중간에 제가 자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그리고 또 다음 편에서 또 좋은, 좋은 컨텐츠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